야!
겁나 맵다. 그거 지금 먹어본 거야 지금?
응.
겁나 맵다니까. 근데 완전 기가 막히지.
아!
완전 맛있는 한국에서. 이것이 청양이여라.
야! 이게 진짜 청양이다.
그치?
야, 먹는 순간 땀이 확 올라온다.
기가 막히지. 기가 막히지. 오빠 고추장 맛있겠지?
자, 겉절이도 끝냈고 다음 메뉴는
아, 감자 반찬을 미국 걸로 북한식으로 하려고.
네.
야, 이거 북한과 미국의 전쟁이야. 북한식으로 다 감자 박 반찬을 해버리가서. 아, 아무래도 안 되겠다. 하나를 더 썰어야 되겠다. 우와, 오빠.
응?
멸치들이 아직도 이것들이 이 안에 들어가서 살아있는 거야. 팔팔 끓었어. 너무 아깝다. 이걸 버린다는 게 너무 아까워. 아, 나는 이거 어떻게 버리나? 이거 너무 아까운데. 북한에서는 오빠 이렇게 요리사나 국물을 내지. 일반인들은 이거 어떻게 국물 내고 버려. 그래서 우린 저런 거 못 버렸어.
고추장 듬뿍.
완전 듬뿍. 한 다섯 숟가락 넣어줘야 돼. 풀어서 넣어야 될 것 같아. 이게 매매 잘 풀려야지 간이 맞는 거야. 고추장찌개는 고추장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.
그치.
듬뿍. 고추장으로 간을 해야 돼서.
찐득해야지. 더 넣어야 될 것 같지, 고추장.
어.
택도 없지.
아니, 두 숟갈만 되는데.
<laughs>
이게
미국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쿠쿠밥솥.
야, 그러네.
쿠쿠 하세요.
오빠, 쿠쿠는 쿡, 우리 전 세계가 오빠 통일된 게 하나 있어.
쿠쿠.
밥은 쿠쿠야. 북한도 쓰니까. 어머머, 어머. 라이스. 이거 번역이 하나 들어가 있네, 미국 거는. 라이스, 밥이 다 됐대.
컴플레 <laughs> 완성됐대.
나 그거 알아들었잖아. 라이스. 뭐 하더니 쿠쿠. 어머머머머나, 어머머머. 미국에 들어오는 밥솥은 거기다 영어 번역했구나. 아, 오빠, 원래 고추장찌개가 이렇게 버섯이 맛있거든.
응.
아, 이게 사실 맛이 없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? 오늘 이 청양 때문에 사실 한인마트를 갔다가
청양이 얼마나 맛있을까요?
그냥 막 썰어서 눈에 보이는 거 막 넣는 거야. 응? 그리고 청양고추 없으면 된장찌개 할 마음을 접어야 돼요, 오빠. 이 청양고추가 없다. 그럼 된장찌개 하지 말아야 돼. 그냥 민족의 얼굴에 침을 뱉는 거야. 된장찌개에 침을 뱉는 일이야. 이 청양고추가 없, 없으면 이거는 이게 지금 오빠 내가 고추장을 더 넣으면 너무 달아질 것 같아. 지금 계속 달거든. 그래서 마지막에 간이 조금 삼삼하면 저걸로 해야 될 것 같아.
나는데?
간장으로.
야!
겁나 맵다. 그거 지금 먹어본 거야 지금?
응.
겁나 맵다니까. 근데 완전 기가 막히지.
아!
완전 맛있는 한국에서. 이것이 청양이여라.
야! 이게 진짜 청양이다.
그치?
야, 먹는 순간 땀이 확 올라온다.
기가 막히지. 기가 막히지. 오빠 고추장 맛있겠지? 야, 청양 대박. 내가 어제 오빠 감자를 사모님이 깎는 거야.
응.
여기서 저 우리 전도사님 사모님이.
응.
근데 감자를 어떻게 깎으신 줄 알아? 아, 어떻게 했던가. 무서워서 이쪽으로 하면 손 상할까 봐 못 해보셔서 그래. 그래서 내가 가져오세요. 딱 이렇게 하고 다 이렇게 그 우와, 신을 보는 줄 알더라고. 감자 깎기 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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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요렇게 깎는 거야. 요렇게. 컴온. 딱 그래서 딱 가져와서 내가 딱 이렇게 깎아줬더니 오, 한국어는 딱 이런 느낌으로 더 보더라고.
<laughs> 똥 싼다. <laughs> 왜 이렇게 매운 거야?
왜? 와, 사과 쏘는 느낌. 완전 탱탱해. 붙지 않겠지, 생고기라도. 들어가면 다 떨어지겠지?
음, 괜찮겠지?
아우, 돌아버리겠네. 여기 청양고추 왜 이렇게 맛있어요? 아, 좀 기다려야 되구나. 야, 미국은, 한국은 바로 뿌리 딱 붙여야 되는데 이것만 봐도 우리 한국인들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. 미국 감자. 하여튼 오빠 우리 된장찌개나 김치 같은, 김치 이런 거는 네. 냄새로 세계적으로 승부했어, 일단은. 뭘 하면 그거 이런다니까, 이 사람들이. 왠지 미국 감자는 더 두껍게 썰어야 될 것 같은?
엄청 잘 부서져갖고.
가루가 퍽퍽 나니까 느낌이.
응. 우리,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은 어지간하면 이제 <laughs> 감자 반찬 하나 정도는.
이제
<laughs>
집에서만 해먹어, 해 드셔보세요. 어, 보자.
아!
비주얼이
끝내주는구나. 음. 이미 끝났습니다. 고추장찌개 끝.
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응. 오빠 이 국물 이따 맛을 봐.
This yummy smell, right? Cooking, come on, cooking.
또 짰으면 좋겠어. 오빠가 내 입에 많이 짜졌구나.
아, 이 고추장이 고추장이 너무 달다.
고추장 때문에 그래. 괜찮아.
고추장 한 숟갈만 더 넣자, 근데.
익으면 돼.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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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달아줘.
아니야, 아니야, 고추장 한 숟갈만 더 넣자.
그러지 마라.
한 숟갈만, 한 숟갈만.
국간장 넣자. 국간장.
한 숟갈만, 한 숟갈만.
아, 국간장.
고추장 한 숟갈만.
아, 됐어. 됐어. 내 맘대로 해. 밥 먹고 살기 싫으니 자꾸.
<laughs>
저 대사님 국간장 어디 있어요?